안녕하세요. 밸류브릿지 공감대장 주저리예요. 저리저리 이리저리 기웃기웃 여기저기 지루해도 다시 보기 시도 때도 없이 주저리예요. 공감과 좋아요, 공감과 좋아요, 공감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밸류브릿지는 사람들의 일상을 혁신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design thinking 프로세스를 통해 창조적 라이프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뭐라고요? 창조적 라이프스타일. 창의적 크리에이터들이 만드는 창작 문화예술 공간, 로컬 공동체, 교육 워크숍, 그림책 전시 출판, 그리고 silent art walking 투어까지 다양한 키워드를 밸류브릿지의 프로젝트로 전환시키는 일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인상적인 일상을 관찰해서 이상적인 라이프스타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일상을 새롭게 관찰하는 거예요. 일상을 새롭게 관찰하는 거예요. 일상과 관찰, 일상 관찰, 일상 관찰. 새로움은 뻔한 일상에서 발견되는 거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우리의 일상을 관찰하러 가시죠.